이야, 좋네요. 수란 씨.
안녕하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 편히 앉으세요.
네.
이야, 저희도 잠깐 앉아도 돼요? 야, 오늘 진짜 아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
아유.
근데 이분들한테는 진짜 제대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전혀 뭐 자리를 옮기시거나 어, 피하시거나 산만하지가 않아요. 그렇죠? 인사 한번 제대로 해보죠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가수 수란입니다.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. 착해요. 아, 기분이 어때요? 뭐 늘 방송이, 방송이나 음원으로 만나봤지만 직접 만나니까.
아, 예. 제가 아, 방송을 또 많이 해보진 않았고 사실 그래가지고 이런 제가 혼자서 이런 공연을 하는 것도 사실 처음이거든요.
네. 음.
근데 아, 물론 무료 공연이긴 하지만 아, 진짜 너무 너무 설레어요.
예. 예.
이렇게 <laughs> 많은 분들이 이 날씨에도 불구하고.
야, 근데 지금 보면은, 어, 우리 굉장히 연령층이 다양해요. 남녀 비율도 그렇고, 저 뒤에 어머님들 보이죠?
네.
저기 어머님들.
아.
어머니 안녕하세요.
<laughs>
좋으세요, 어머니? 어, 좋대, 좋대, 저기 어머니. 어? 그리고 우리 또래 친구들도 있고, 어? 와, 너무 다양합니다.
네.
예.
아, 반갑습니다.
이번, <laughs> 어, 안경은 갑자기 왜 벗으신 거예요?
락, 네. 햇빛이 없는데 좀 민망하긴 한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, 예, 눈 보면서 얘기하면 더 좋죠. 자, 이번 앨범 Walkin이죠?
네.
Walking으로 정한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뭐, 사실 다들 제 나이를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.
예.
<laughs> 근데 꽤 오랜 시간 동안 계속 걸어왔고, 꾸준히 똑같이 걸어왔고, 지금도 걸어가고 있고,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하는 어떤 음악에 대한 저의 특별한 의지를 담아서 첫 번째 미니 앨범이니까, 예, 그런 다짐을 넣, 넣어서 만든 앨범이에요.
예. 예. 어. 어. 어허. 아니, 팬분들은 우리 수란 씨의 나이를 알고 계세요?
그래서
아니면 잘 모르세요? 어. 어.
네, 정확히 모르실 것 같아요.
예. 그래요. 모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근데 진짜 꾸준히 음악을 해왔잖아요.
네.
터졌어.
아,
그리고 뭐 요즘 보면은 와, 뭐 창모, 슈가, 스윙스 굉장히 많은 분들과 어? 같이 협업을 했는데 특별한 계기가 있어요. 이분들이 함께한 이은하.
그 지나고 나서 지금 생각해 봤을 때는 모든 게 운명이지 않았나.
예. 어? 어떤 운명?
어, 되게 이번 앨범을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거의 없었고 되게 도와주시려고 하시는 분도 많았고 그 같이 해주신 분들도 다들 도와주는 마인드로 해주신 거잖아요, 사실.
예. 예. 어허. 예. 예.
네, 그래서 되게 감사했어요. 특별한 인연은 다 각자마다 또 더 있긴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걸 다 떠나서 그냥 되게 도와주신 것 같아요.
어허.
이번에 많은 분들이.
작업하다 보면은 뭐 재밌는 일도 있었을 수 있었을 것 같고, 뭐 좋은 에피소드.
네.
아, 좀 기억에 우선 남는 거는 이번 타이틀곡을 딘 씨께서, 예, 예, 딘 씨께서 곡을 프로듀싱해서 주셨는데, 사실 이번에 제가 프로듀싱 의뢰를 했을 때, 어, 한 곡을, 어, 처음에 다른 곡을 주셨었어요.
예. 딘, 아, 요즘 또 핫하죠. 예. 예. 어. 예.
그래서 그걸 같이 녹음까지 다 했는데 서로 약간 만족도가 약간 아쉽다 이런 느낌을 서로 받고 있는데, 사실 시간이 없잖아요.
어. 예.
바쁘시고.
예.
근데 또 과감하게, 아, 누나 녹음을 해보니까 누나 매력 포인트를 정확히 알 것 같다. 다시 한번 곡을 써보겠다.
오! 오!
이렇게 하면서 일주일 만에 다시 곡을 써주셨는데 그 곡이 일 플러스 일은 영이란 곡이고,
오! 그 곡이 어떤 곡이에요? 이야, 일 플러스 일은요.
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. 너무 감사했던 것 같고. 예.
이게 뭐 여기 오신 분들은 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다 알겠죠? 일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거. 여러분 아세요? 혹시 모르는 분들 위해서 설명을 해주세요. 의미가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네. 그러니까 일, 일 플러스 일은 영. 일만 너무 하시다 보면은 남는 게 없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이런.
이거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.
네, 여유를 가지십시오 하는, 예.
예. 지금 이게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 계시지만 브이앱을 통해서 생중계가 되고 있는데 이게 뭐 대본에 있는 것만 하면 너무 뻔하잖아요.
<laughs> 네.
여기 직접 와줬으니까 특히 앞줄 계신 분들은 너무 일찍 오신 분들인데 직접 궁금한 거 하나 들어보는 거 어때요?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
아, 네.
이건 뭐, 예, 개인적으로 제가 하는 건데 꼭 하나 알고 싶은 거 있다, 수란한테 하시는 분. 이분 뭐가 궁금합니까?
남자친구 있어요?
아, 수란 씨 남자친구가 있냐고. 아니, 없어도 좀 이상한 나이긴 해, 나이긴 해요. 예. 어때요? 남자친구 있어요?
아, 근데 지금은 없습니다. 지금은 없습니다.
지금은 없다는 게 꽤 오래전 얘기예요? 아니면?
아, 뭐, 그렇게, 어, 그건 좀 생각이 되는데, <laughs> 지금은 없고, 예.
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예. 야, 재밌네. 한 명만 더 하고 우리 노래 듣자.
<laughs>
괜-, 괜찮아요? 한 명만 더 질문 받아봐도 돼요? 우리 여성분이 한번 하셨으니까 남자분 중에, 그래, 안경 쓰신 분. 야, 여기 뭐 전화로, 예, 멋지게 또 엘이디로 응원하면서 궁금한 거 하나 뭡니까?
지금 남자친구는 없다고 했는데 잘 되는 사람은 있나요? 잘 되는 사람은 있나요?
야, 질문이 다 비슷하네. 워낙 좋아하는 분들만 모여가지고. 수란 씨 들으셨죠?
예, 아, 어, 그 눈치가 없으시네. 없다는 얘기인데, 그거를 <laughs> 계속 물으시네. <laughs> 아, 지금 저는 너무 일에, 아, 아까 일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해놓고, 저도 약간 지금 일에 너무 취해 있는 것 같아가지고, 연애를 하고 싶은데 시간도 없고, 어, 뭐.
예. 어. 예.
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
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더 좋지 않아요? 그쵸?
어, 좋아요. 이 앨범에 여러분 이번에 여러 곡을 담았는데 특히 좀 애착이 가는 곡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아, 아까 너무 떨려서 노래를 제대로 못했는데 아무래도 그 앨범의 의미가 있는 Walkin이라는 곡이 또 예,
음. 아, 이유는 뭘까요?
앨범의 뿌리 같은, 그리고 제가 그동안 지내온, 지내온 저를 담았거든요.
음.
그리고 앞으로는 이런, 이런 느낌으로 가겠다 하면서 그 음악의 그 느낌을 그대로 담았어요.
예.
예, 그래서 그 노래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. 그래서
아, 자, 여러분, 근데 이번 앨범에 개인적으로 Walkin을 계속 좋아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곡이 가장 좋았어요? <laughs> 역시나 오늘 취하면, 그러면 오늘 취하면을 듣고 얘기를 나눠볼까요? 어때요? 야, 근데 진짜 반응이 뜨겁다. 아, 이런 거 자주 하셔야겠어요.
아, 네, 자주 하겠습니다.
그쵸?
<laughs>
그리고 수란 씨는 굉장히 강해 보이는데 얘기해보면 얘기할수록 굉장히 착하고 순한 것 같지 않아요? 순수하고. 그쵸? 자, 이 순한 여자가 부르는 오늘 취하면 여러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우리 무대를 재정비하고, 예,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자 안 치워도 돼요? 예, 자, 딱 제대로 준비하고. 자, 여러분, 비도 오고 이렇게 나무도 있고요. 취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수란은 준비가 된 것 같고 또 한번 외쳐야겠죠? I say 오늘 you say 취하면. 수란 씨가 마음에 드는 반응이 나오면 노래를 하세요. 반주가 나올 겁니다.
네.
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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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